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8월 5일 오전 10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매직 보도록 할 텐데, 매직이 제가 며칠 전부터 공유 타점 싹 다 잡아드렸죠. 그리고 제가 매직 같은 경우에 업비트 원화 상장 남았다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미리 제가 여기서부터 잡아드렸었어요. 언제부터 잡아드렸냐 보여드리게 되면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7월 27일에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출발하지 않은 폭등 나올 코인들을 제가 차트 올려드렸죠. 지금 잡아볼 만한 구간이다라고 미리 알려드렸었습니다. 이때 영상 제가 보도록 할게요.
27일에 알려드렸어요. 이거 보시게 되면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7월 27일에 차트 올려드렸었죠. 매직 매수 추천가 190원에서 200, 그 다음에 1차 매도 이평선 241선, 2차 매도 검은색 하락 저항선 현재 450 부근 이렇게 제가 적어드렸었는데 스크린샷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이때 차트 제가 올려드렸었죠. 사진을 좀 크게 보게 되면 제가 여기에서 이런 데까지 매수 걸어봐라고 제가 알려드렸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 따라서 매수 추천해 드렸었죠. 여기가 이제 190원에서 200원 사이 매수가 추천드렸었고, 그 다음 여기 보면서 1차 목표가 241선이죠. 그리고 여기 2차 목표가 451선. 이런 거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매수 추천가 완벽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241선 가고 있고, 이제 여기 넘으면 이제 여기까지 바라볼 수 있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실시간으로 보고 있어야 돼요. 이럴 때는 이제 삼각수렴을 깨고 나와가지고 여기서 찍고 내려오는지 아니면 뚫고 올라가서 여기까지 가는지 실시간으로 잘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때도 찍고 내려오는지 아니면 뚫고 올라가는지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게 되면 뚫고 올라갔어요. 241선 이동평균선 241선 뚫고 올라가고 지금 cup and handle 패턴 모양으로 지금 이렇게 다시 돌아갈 수 있을 확률 있습니다. 이제는 이거를 뚫고 올라가는지 찍고 내려오는지 실시간으로 잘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가격은 이제 440원대거든요. 440원 하락 저항선이기 때문에 가격이 날이 지날수록 내려오고 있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는 일부일 뿐이에요. 미리 폭등 나올 코인들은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폭등 나올 코인들 노려보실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퍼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6월 24일부터 추천드렸었습니다. 이때 퍼지펭귄 보라색 하락 지지선을 지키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추천 매수가 11원대에서 12원대, 매도가는 추후에 상황 보고 또 알려드릴게요. 꽤 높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라고 알려드렸었죠. 이때 보게 되면 6월 24일에 이때였습니다. 여기 지지선 보이시죠? 여기서 제가 매수 추천드렸었습니다. 그리고 6월 25일에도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퍼지펭귄 이제 곧 여기서 반등 시작합니다. 준비하세요 라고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6월 24일에 이때입니다. 이때 제가 이때부터 추천드려가지고 얼마나 올랐냐 보시게 되면 450% 가까이 올랐어요. 못해도 5배는 먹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은 일부일 뿐이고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폭등 나올 코인들 많이 잡아드리고 있죠. 퍼지펭귄 경우에도 폭등 나오기 전부터 5배 폭등 나오기 전부터 알려드렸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8월 4일에 일루비움 알려드렸었습니다. 어제 61선 지키면서 양봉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한번 잡아볼 만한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 매수 추천가 17,000원에서 18,000원, 그리고 1차 매도 241선 부근 29,500원에서 30,000원, 2차 매도가 검은색 하락 저항선 40,000원 부근 이렇게 알려드렸었죠. 그런데 지금 이거 어떻게 되고 있냐면 차트 보게 되면 제가 이때 알려드렸었습니다. 8월 4일에 4일이면 이때인데 제가 이때부터 잡아드렸죠. 그리고 이 241선 그리고 이 검은색 저항선 잡아드렸는데 어떻게 되고 있냐, 일루비움 추천 하루 만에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추천 하루 만에 88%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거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소통방을 통해서 아직 출발하지 않은 폭등 나올 코인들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유튜브에 올려드리는 거는 일부일 뿐입니다. 옴니네트워크 소통방을 통해서 업비트 원화 상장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도 괜찮은 위치입니다. 옴니 네트워크가 이제 한번 폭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엄청난 찌라시 알려드렸죠. 업비트 원화 상장 한다고 합니다. 옴니 네트워크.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대에서 지금 2,000원대 가격에서 담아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런데 하늘색 이거 보이시죠? 정보 완벽했습니다. 저한테 정보 받아가고 목표가 받아보신 분들은 얼마나 먹여드렸냐면 여기서부터 7월 9일부터 해가지고 280% 3.8배 먹여드렸죠. 그 다음 반등 구간부터 해가지고 또 얼마나 먹여드렸죠. 보시게 되면 또 200% 3배, 3배 곱하기 3.8배, 11.4배를 먹여드렸어요. 11.4배. 100만원만 가지고 했어도 여기서 여기까지 380만원 만들어가지고 다시 조정 구간에서 380만원 가지고 여기까지 3배 먹였으면 1140만원 수익 낼 수 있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건 전부 다 이제 정보도 완벽해야 되고 차트 분석도 완벽해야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타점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업비트 상장 소식 제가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보여드리게 되면 이제 일단은 업비트 BTC 마켓 세만 상장되어 있고 지금 다른 거래소 바이비트, 코인베이스, 바이낸스까지 다 상장되어 있는 이제 메이저급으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시가총액도 이렇게 메이저 거래소에 다 상장되어 있는데 시가총액이 아직 1169억 원밖에 안 돼요. 충분히 1조 넘게 갈 수 있다. 그렇게 된다면 현재 가격으로부터 해도 10배는 갈 수 있다는 소리겠죠. 1조 가게 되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상장하냐? 저한테 이제 어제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미리 알려드렸었죠. 보여드리게 되면 매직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한다고 합니다. 현재 업비트 BTC 마켓에만 상장되어 있습니다. 상장 예정일 하면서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 관계자한테 받은 찌라시를 미리 제가 공개해 버리게 되면 법적인 제재를 제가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몰래 알려드립니다. 몰래 어떻게 알려주냐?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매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100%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혹시 이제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이제 타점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텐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조금 단타로 노려보실 분들도 눌린 구간에서 잡아야 되는데 눌린 구간 어딘지 잘 모르시는 분들 있으시죠? 그런 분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거 많이 올라서 타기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바닥 코인들 많이 있으니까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밀 상장 정보, 최근에도 제가 뭐 옴니 네트워크나 뭐 하이퍼레인, 뭐 그리고 갤럭시아 코인, 그리고 크로스 코인 제가 다 알려드렸어요. 상장 비밀 상장 일정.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현재 해외에서 국내로 넘어올 상장 계획 중에 있는 코인 제가 알려드렸었죠, 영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직을 좀 더 보도록 하게 되면 지금 매직 BTC 마켓 차트를 보게 되면 여기까지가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현재 가격으로부터 저기까지가 얼마냐면 80% 정도 되거든요. 280%. 그렇게 된다면 네, 여기부터 해서 280% 한번 볼게요. 280%면 한 1,400원 구간, 1,400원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다. 그러면 네, 여기랑 이제 겹치는 구간이 되겠네요. 여기랑 겹치는 구간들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빗썸이 예전에 이제 업비트보다 늦게 상장했어요. 업비트 BTC 마켓보다 늦게 상장했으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 매직 이제 바이낸스 선물 차트를 또 보도록 하게 되면 또 중요한 구간들이 몇 개 있어요. 제가 어제도 알려드렸지만 현재 가격으로부터 해서 30%, 35% 정도, 그 다음에 중요한 구간이 한 250% 정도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가격으로부터 한번 볼게요. 35%였죠. 처음에는 35% 500원대까지, 그 다음에 250%, 네, 1300원대까지, 1300원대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1300원대까지만 가게 돼도 제가 추천드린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보게 되면 한 570%, 580% 정도 되는, 이렇게만 가도 100% 가까이, 7배 가까이 먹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한 1,400원대까지, 여기 근처까지 가게 되면 네, 637% 엄청나게 높이 갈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7배가 넘게 갈 수 있어요. 7배가 넘게. 네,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중요한 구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지 안 찍고 내려오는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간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중요한 타점들 거기서 막히는지 안 막히는지 실시간으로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 제가 계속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 구간에서는 버텨주고 있어야 된다. 최소한 여기 위에서 아니면 241선 위에서는 다시 지지를 받고 있어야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